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 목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생일인데 아래쪽에 축하 댓글 하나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는 생일날이 다가오기를 손꼽아 기다렸던 그런 생각도 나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감흥이 없다는 거. 아무튼 오늘은 제 생일이라서 그런지 세일 정보가 여러 곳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대박 가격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놓칠 게 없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모든 할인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기존에 세일됐었던 제품 추가적인 30% 세일됩니다. 역대급 초대박 가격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놓칠 게 하나도 없다는 거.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고 팬츠 장바구니 담으시면 자동으로 추가 세일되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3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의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보머 자켓 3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이라든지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버진울로 만들어진 굉장히 질 좋은 소재 제품 말도 안 되는 금액 초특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경량 패딩 같은 경우도 역대급 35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보시면 사이즈 전부 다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엔타이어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이 제품 20만원 안되는 금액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인기 제품 전부 다 추가적인 30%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 확인해 보시면서 보통 요런 세일 같은 경우는 며칠간만 진행되고 종료됩니다. 아마도 주말 정도까지만 진행되고 종료될 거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달달달 뒤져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0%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오늘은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들만 찾아봤습니다. 최대 70%로 세일폭이 커져 있긴 한데 정기 세일되는 제품보다 프라이빗 세일 가격 굉장히 좋다는 거, 일부 계정에만 입장 가능하고 만약에 구입하고자 하신 제품 있으시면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직구 매니아 등급으로 가입하시면 제 계정을 커뮤니티란에 열어드렸기 때문에 들어와서 구입도 가능합니다. 유료회원비가 한 달에 15,000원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저렴하게 아껴서 구입할 수 있다. 그런 분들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무튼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스니커즈 이 가격이 맞나 할 정도의 금액 보시면은 62,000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60불대 구입 가능해서 85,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인기 여러가지 제품들 초대박 가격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꼼데가르송 긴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63불, 반팔 티셔츠 56불 판매되고 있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990 버전 6 제품 큰 사이즈만 남아있지만 150불 안되는 금액 판매됩니다. 20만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반팔 티셔츠 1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보테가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은 200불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27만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는 머니클립, 보테가 카세트백 작은 제품 같은 경우도 현재 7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보테가베네타 인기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스트 보여드리고 있는 체크 스카프 역대급 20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아디다스 삼바 제품이라든지 버켄스탁 보스톤 제품 같은 경우도 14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색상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고어텍스 제품 말도 안 되는 금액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는데 요 색상 같은 경우는 구하기도 힘든 색상 고어텍스 제품인데 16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살로몬 제품들도 인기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스톤아일랜드 제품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26만원 판매됩니다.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즈도 여러가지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후디 같은 경우도 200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고 팬츠 216불 스톤아일랜드 인기 제품 여러가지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합니다. 프라이빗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초대박 가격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금액별 할인 적용 가능한데 여기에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 세일 가능하다고 합니다. 100유로 이상 구입 시 10%, 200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15%, 최대 25%까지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밀텍 야상 같은 경우도 보시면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제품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유럽 세금 자동 빠지고 그래서 92유로 정도 나오는데 이 금액에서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밀텍 야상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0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라든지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반팔 티셔츠 종류 다양하고, 부테로 보여드리고 있는 까레라 제품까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리바이스 빈티지 제품이라든지 버켄스탁 제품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셀프리지 영국 백화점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됐는데 초대박 가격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고, 만약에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캐나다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가디건 290불 역대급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 40만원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캐나다구스 로렌스 제품 같은 경우도 40% 세일된 금액 헤스트라 장갑 44불 판매되고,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아상 백 요 제품 미디움 사이즈로 조금 큰 사이즈 제품인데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고 현재 정가로 판매되는데 가격 좋습니다. 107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제품 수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어저께보다 다양한 제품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은 545불에 인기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도 순식간에 품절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소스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20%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한국 설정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하고 무료 배송은 조금 느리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재고 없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영국 설정 변경하신 다음에 장바구니에 일단 담으시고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주소를 한국 주소 입력하시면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헌터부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추가 세일 가능해서 43파운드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75,000원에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헌터부츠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역시즌 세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들 추가 세일 가능해서 디키즈 이런 제품이라든지 콜롬비아 다양한 패딩 종류 역대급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10,000개가 넘는 다양한 제품 저렴한 금액 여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 아웃렛 사이트 메종키친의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카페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는 44,000원에 메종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11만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옥스포드 셔츠 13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일되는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코글스 사이트 여러 할인 코드가 전부 다 사라져 있긴 한데 우영미 제품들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bomber 자켓은 70%나 세일되고 있고 뉴질랜드 달러 보여드리고 있는데 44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자는 12만원에 뒤쪽에 백로고 제품인데 볼록 튀어나온 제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원래 가격 있는 제품인데 현재 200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17만원 안되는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우영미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금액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는 사이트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풋패트롤 영국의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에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는 안타깝게 직접 배송은 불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990 버전 6 제품인데 105파운드 판매되고 있습니다. 105파운드 계산해보시면 18만 4천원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991 제품 검정 색상 이 제품도 많이 찾으시는 제품 21만원 정도에 펑체낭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라든지 젤카야노 14 제품 같은 경우도 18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신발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스 일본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저께는 미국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렸고 요즘 엔화가 좋기 때문에 가격이 좋다는 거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전부 다 일본어로 보여지는데 크롬으로 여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한국어로 번역 누르시면 충분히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배송, 만약에 한국 공식 홈페이지 이동되는 경우 여기 shipping to 부분 또는 배송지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일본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세일 같은 경우는 회원을 가입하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세일 페이지 클릭하셔가지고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만 입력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고 일본 배송대행지 통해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 확인해보시고 여성 제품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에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스피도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 수영복 종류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50% 세일 가능합니다. 해변가에서 이런 제품 입기는 조금 그렇지만 호주 같은 경우도 수영장에서 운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많이 찾으시는데 추가 세일 가능해서 17불 저렴한 금액 23,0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여성분들 제품이라든지 수영복 종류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50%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물안경 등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테무 특가 상품 찾아봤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처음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는 분들 첫 번째 구입 시에만 딱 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모든 제품 무료 배송되고 있고 역방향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우산은 1,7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센서로 비누 나오는 요런 제품은 900원에 라벨 제작기 요런 제품은 5,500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타워형 선풍기 두 개 달려있어서 여러 명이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요런 제품 같은 경우도 3,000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역대급 초대박 가격에 무료 배송까지 가능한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